A의 절대값이 이분의 삼이라고 했어. 자, A는 이분의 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. 자, B의 절대값이 삼분의 이네. B는 삼분의 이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. 자, 그럼 A 마이너스 B의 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을 large M이라고 했어. 자, 그럼 가장 크려면 A는 크고 B는 작아야 되겠지? 그래서 large M은 이분의 삼 빼기 빼기 삼분의 이가 될 거야. 자, 통분하면 육분의 구 플러스 플러스 육분의 사가 되겠네. 계산했더니 육분의 십삼이 됐어. 자, 그 다음 A 마이너스 B의 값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small m이라고 했어. 자, 가장 작으려면 A는 작고 B는 커야 돼. 자, 그럼 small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빼기 삼분의 이가 되겠네. 자, 통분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구 플러스 마이너스 육분의 사가 되겠지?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육분의 십삼이 되겠네. 자, 문제에서 large m 마이너스 small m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육분의 십삼 빼기 빼기 육분의 십삼이야. 자, 그럼 육분의 십삼 플러스 플러스 육분의 십삼이 되겠네. 계산하면 육분의 이십육이지. 기약분수로 만들어주면 삼분의 십삼이 될 거야. 정답은 삼분의 십삼입니다.